경기도에 있는 흥국생명 한 지점 내부 모습입니다. 지점장 A씨가 사무실에 앉아있는 여직원에게 다가갑니다. 자신의 양손을 직원의 윗옷 안에 넣고 웃습니다. 직원이 손으로 밀치며 거부했지만 아랑곳하지 않다가 강하게 뿌리치자 그제야 자리를 뜹니다. 잠시 뒤 다른 직원에게도 같은 행동을 했습니다.
다른 언니가 또 비명을 지르더라고요. 5분 후에 다시 또 왔어요.
며칠 뒤 A씨는 직원들에게 사과를 하면서도 지점에 불이익이 올 수 있으니 알리지 말라는 취지로 말합니다.
본사에서 어떤 제스처를 취할지는 모르겠어. 이게 외부에 또 나가면은 그렇게 간단한 문제들은 아니거든요.
이후 본사에서 성추행 사건 진상조사를 위해 임원 B씨가 찾아왔습니다. 하지만 업무 실적 이야기만 오갑니다.
제가 왜 왔겠습니까? 돈 벌으러 온 거 아니에요? 응? 돈 벌면서 왜 앉아있냐고 여기를. 뭐 이런 지점이 있어.